어린이병원 신우회 예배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구주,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서부터 칠 절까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서부터 칠 절까지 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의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않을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가훈표, 믿음의 가훈표라는 제목 갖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신우분들 추석 명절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올해도 어, 어김없이 우리 가정 가운데에 어, 만사가 형통하고 또한 가정과 또한 직장과 교회 가운데에 큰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여러 행사가 있습니다. 어린이날, 또 스승의 날, 성년의 날, 부부의 날 등등이 있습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개인과 사회가 질서 있게 돌아가게 됩니다. 가정은 주님이 주신 최초의 공동체이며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이 건강해야 자녀도 복을 받게 되고 부부도 좋은 부모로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 모두가 주님을 모시는 가정으로 세워져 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귀한 권면과 사랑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주님께서 믿음의 가정 또한 믿음의 가훈표를 우리 모든 각 가정마다 주셨습니다. 그것은 말씀으로 서로 성장하고 또한 그 뜻을 세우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연합을 이루라고 하신 것입니다. 가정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로 주로 모시는, 어, 모시는 가정은 어, 늘 말씀과 기도가 풍성하며 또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되는 것이 어, 그리스도의 참된 가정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는 우리들에게 가정에서 특히 남편과 아내가 어떻게 가정을 이끌어 갈 것인지를 안내해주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몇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오 절의 말씀에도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하면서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 자기를 단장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단장이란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내의 행실, 아내의 언행에서 구별된 삶을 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룩한 한 아내로서 남편을 순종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또한 여기서 아내의 행실과 언행은 당시 로마 사회 안에서 편만했던 여자들의 외형적 단장이 아니라 내면적 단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썩지 아니할 내적인 사람, 온유하고 조용한 심성을 가진 내적인 모습을 가진 사람을 가리켜서 내적인 단장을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적인 단장의 의미는 구약에서 외, 어, 외형적 또한 어, 외면적으로 내면적으로 보는 그런 사람과 달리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 하나님 앞에서 값진 사람이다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내, 내적인 단장을 한다라는 것으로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사도 베드로는 내적인 단장을 하는 이유는 거룩한 삶을 통해서 아름다운 신앙을 지켜나가라는 권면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한 예로 육 절에서 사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더러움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 아니라라고 하였습니다. 왜 사도 베드로가 사라를 지목하여 구약의 대표적인 아내로 세웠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 안에 성취되어 오는 사라의 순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왕 바로와 그랄왕 아비멜렉에게 두 번이나 자신을 가리켜서 자신의 아내를 가리켜서 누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그 사라를 보호하시기 위해 꿈에 나타나셔서 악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으셨던 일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라가 열국의 어머니, 선지자의 아내로서 이스라엘의 거룩한 어머니로 선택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 이 절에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 보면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부모에서 거룩한 자녀들이 태어나고 예배를 사모하는 부모 아래에서 축복과 은혜로, 은혜의 자녀로서 성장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 절 하반절에 사라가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며 라는 구절이 등장하는데요. 사라가 이삭이 태어날 때 주의 사자들이 이야기를 듣고 처음에는 놀라, 놀랐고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지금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벌써 지났기 때문입니다. 경수가 끊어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주의 사자가 너 몇 년 후에 너의, 너의 뱃속을 통해서 곧 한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이삭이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사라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그 후에 그녀는 주의 사자의 이야기를 후에 믿게 되었습니다. 사라뿐만 아니라 자녀가 없었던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도 하나님께서 그녀의 기도를 응답하셨습니다. 그 기도는 자신이 지금은 아이는 없지만 순결한 마음과 정직한 마음으로 자녀를 구했을 때에 자녀를 주셨습니다. 한나의 기도가 이스라엘의 대표, 또한 이스라엘의 생명을 구하는 기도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하는 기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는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소원 기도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곧 가정을 살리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남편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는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남편들아 지식을 따라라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지식이라는 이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과 이해심을 가지고 늘 존귀하게 여기라. 그 아내와 또한 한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키고 말씀을 가리키고 말씀으로 섬기라라고 밝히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을 따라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며 배우는 과정 속에서 아내를 위해서 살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고 생명의 은혜이기 때문에 귀히 여기고 돌봐주며 아껴주라고 가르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도 베드로가 남편의 역할은 아내가 가정 안에서 남편과 동일하게 영원한 기업을 함께 상속받는 자이며 동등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사회의 일반적인 통념에 따르면 아내는 남편의 종교적인 신념을 따라서 살았는데, 여기서 아내를 영원한 상속자, 영원한 기업자라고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디아스포라인들에게 맞춘 서신이기 때문에 남편들에게 매우 간략하게 권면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또한 사도 베드로는 남편들에게 아내의 기도를 방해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도 생활을 가리킨 것이 아니라 생명의 영원한 기업을 받은 아내로서 존귀하게 또한 생명의 은혜를 주는 그런 아내의 권면의 기도로서 한 가지 공동체의 목표를 두고 기도하라, 함께 경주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사도 바울은 남편과 아내에게 함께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는 것 같이 교회를 사랑한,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교회의 질서와 사랑을 강조한 것입니다. 남, 아내에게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주님께 복종하는 것이며, 남편이 머리가 되는 것이 교회의 머리가 되는 것이고, 그 머리와 몸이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질서가 된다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남편으로서 자신의 남편을 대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행동한 것처럼 섬기고 봉사하고 순종하고 또한 남편을 지지하고 또한 남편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남편에게는 아내를 사랑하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너희 아내를 사랑하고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 병자들, 무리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 아내들에게도 동일하게 사랑과 섬김을 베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도들의 머리가 되심으로 그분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십자가의 은혜로 보여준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까? 바로 희생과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 남편을 위해서 또한 아내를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희생하고 사랑으로 잘 섬기고 긍휼한 마음으로 서로 아껴주는 그런 가정을 세우고 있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서로 희생하고 섬길 때에 주님께서 그 가정 가운데 큰 축복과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조금은 남편과 아내가 부족하고 못마땅하더라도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잘 감싸주며 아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사소한 부분에서도 서로 틀어질 때가 많지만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하며 사랑과 긍휼한 마음으로 아내와 남편을 대한다면 우리 가정 안에서 큰 기쁨과 은혜가 함께 있을 것입니다. 골로새서에서는 남, 아내에게는 남편을 복종하고 순종하게 되면 남편에게는 어, 아내를 괴롭히지 말라고 말합니다. 또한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어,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마음을 다하고 주께 하듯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즉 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내를 사랑하고 또한 남편을 사랑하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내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먼저 그 사람에게 어, 먼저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하고 난 이후에 어, 예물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가정 안에서 화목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가정 가운데 그런 다툼이 있고 또한 불화가 있고 또한 안 좋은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먼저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늘 우리 모든 신우의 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먼저 말씀으로 세우고 기도로 양육하고 동역하며 함께 자녀들과 예배 자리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돌리는 그런 시간을 꼭 가져야 합니다. 그 자리에서 믿음의 가훈표를 작성하시고 또한 실천해 나가는 우리 모든 신우분들 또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가정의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주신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들 가운데에 서로 어, 믿음을 나누고 서로 아껴주고 봉사하고 희생하고 서로 위해서 존귀 여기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혹시 가정 가운데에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이 있다면 그들을 돌봐주며 그들을 위해서 어, 아껴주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정 안에서 남편의 역할, 아내의 역할, 자녀들의 역할들이 다 있사오니 그 역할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가훈표를 작성하고 또한 그 작성한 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가정 안에 정말 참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가득하여져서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신우의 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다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믿음의 가정과 교훈으로 세우고자 다짐하는 신우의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신우의 분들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시고 또한 한가위고 또 추석입니다. 우리가 친척들을 만나 오가고 갈 때에 정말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